안녕하세요. 역사쌤입니다. 이번 영상은 지난 영상에 이어서 우리나라에 있었던 나라 두 번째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채널 고정 계속 봐주시길 바라요. 그러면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고려가 후삼국을 통일한 이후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때 시기를 고려시대라고 이제 부르게 되잖아요. 자, 고려는 장장 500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는 나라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 가지 사건을 지금 이 시간에 다 설명드릴 수는 없고요. 고려시대를 연구하는 사람들에 따르면 고려를 전기 또는 후기로 나누는 경우가 있는데요. 고려의 전기와 후기를 나누는 기준을 보통 무신정변이라고 많이 표현합니다. 이런 것들도 사람들의 의견과 학설에 따라서 또 다르긴 한데요. 고려가 잘 나가던 시기, 그 다음에 쇠퇴하던 시기, 이렇게 구분하자면 뭐 전기 후기라고 표현할 수 있겠죠. 자, 그 기점을 우리는 무신정변으로 표현하는데, 자, 1170년을 무신정변 시기라고 봅니다. 이때를 고려 전기, 이때를 후기라고 많이 해요. 후기를 지나면서 몽골의 침략도 받지요, 원나라 간섭도 받지요, 권문세족들도 등장해서 막 싸우지요. 그 다음에 신진사대부들 등장해가지고 나라를 어떻게 개혁하니 하다가 결국에는 신흥 무인 세력이었던 이성계와 신진사대부들 중에서도 급진파 사대부의 대표였던 정도전이 딱 만나게 되면서 1392년에, 이거는 알면 좋아요. 1492년에 조선이 건국되게 됩니다. 자, 조선도 마찬가지예요. 조선은 고려에 비슷하게 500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팍팍 나눠서 설명할 수는 없지만 전기와 후기를 나누는 기점 사건에 대해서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또 이것도 사람들의 의견과 학설에 또 다를 수 있어요. 중간에 쌤이 동그라미 두 개를 쳐놨죠. 빨간색으로. 이때 조선에게 크나큰 사건이 두 번이나 더 발생합니다. 이거 참 공교롭게도 조선 왕조 건국 200년이 딱 되던 해입니다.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다 라고 많이 외우는 시기죠. 1592년입니다. 이때 임진왜란이 땅 터져버립니다. 7년간의 전란을 거쳐서 우리나라 많은 피해를 받았죠. 근데 이게 수습되기도 전에 1627년에 정묘호란이 터지긴 했는데요. 더 큰 사건이 있었기 때문에, 자, 1627년에, 27년 아까 설명했죠. 1636년에 병자호란이 터집니다. 야, 참 만주족이 우리나라를 북쪽에서 쳐돌았던 거예요. 우리나라 왕이 청나라 황제에게 굽신거려야 했던 치욕적인 역사를 또 가지고 있죠. 삼전도의 굴욕이라고. 자, 이런 사건을 겪게 되면서 조선이 크게 바뀌게 됩니다. 조선시대를, 조선이 말을 안 썼네요.
조선 전기와 후기로 또 나누기도 합니다. 자, 이 특히 두 개를 합해서 란이 두 번 있었죠. 그래서 양란이라고도 표현하기도 하죠. 자, 그래서 또 전기와 후기로 나눠봤습니다. 조선이 끝나는 시점을 설명을 드릴 것 같으면 1910년 8월 29일 날 한일 병탄이 일어나게 되면서 나라가 망하게 하는데 그 앞에 이름이 바뀌는 시기가 와요. 자, 요 시기가 언제냐면 1897년 조선 왕이었던 고종이 대한제국을 선포하면서 나라 이름이 바뀝니다. 그래서 이때는 대한제국 시기라고 합니다. 이때부터는 1910년 8월 29일 날이 우리나라가 일제에게 병탄되면서 나라가 불법적인 식민지로 전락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이 시기를 안타깝지만 일제 강점기라고 부릅니다. 어떤 사람들은 일제시대라고도 표현하는 사람들이 있는데요. 저 정확한 표현은 일제가 강제로 점령하고 있었던 시기이기 때문에 일제강점기라고 부르는 게 더 구체적이고 사실적인 표현입니다. 근데 여기도 제가 또 세 가지 또 구분을 했죠. 일제가 대체적으로 우리나라를 어떻게 지배하고 통치를 했는지에 대해서 나눠진 겁니다. 교과서적인 구분으로 접근해 볼게요. 1910년 이후에 10년 동안은 우리나라를 대단히 강압적으로 통치했어요. 우리나라에 대해서 되게 탄압과 그리고 여러 가지 자유를 빼앗는 통치를 했어요. 자, 이 시기를 무단통치라고 합니다. 구체적인 내용은 실제 수업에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거의 10년 동안 이렇게 통치를 하다가 우리나라의 민족적인 독립운동 시기에 큰 전환점을 가져온 사건이 있었죠. 1919년 3월 1일 대한독립 만세라고 했던, 그리고 유관순 열사가 기억나고 독립선언문이 기억이 나는 3.1운동이 되겠습니다. 자, 이 3.1운동을 겪으면서 일본은 통치 스타일을 이렇게 강압적으로 해서는 힘들겠다라고 해서, 그리고 대외적인 눈치도 보이고 해서 이때는 얘네들이 교묘하게 또 바꿉니다. 문화통치로 바꿉니다. 살살 구슬려가면서, 그리고 이면에는 친일파를 양성해 가면서 이런 식으로 문화통치를 합니다. 자, 그런데 이것도 오래 가지 못합니다. 일제가 중국 대륙에 대한 침략 야욕을 드러내요. 언제냐면 1931년 만주, 지금으로 얘기하면 동북 삼성 지역입니다. 이 지역에 침략을 하게 되면서 이제는 대외 침략에 나서요. 이 시기에 이제 우리나라를 문화통치를 할 수가 없죠. 지들이 이제 대륙과 1941년 가면 미국과 태평양 전쟁도 벌이게 됩니다. 중국하고 미국 뭐 다른 연합군하고 싸우게 되잖아요. 그래서 일본뿐만 아니고 조선을 아예 병참기지화 삼습니다. 병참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전쟁터에 보내는 보급처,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뭐 물자나 군인들을 만들어서 보내는, 이때 또 아픈 기억들이 여러 어르신들이 강제징용을 가시기도 하고요. 그리고 뼈아픈 역사적인 아픔인데, 이른바 일본군 위안부, 그리고 성노예로 끌려가신 어르신들도 많이 계시죠. 아직 생존하신 분들이 여러 계신데 빨리 일본의 사과를 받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시기를 뭐라고 표현하냐면 우리나라를 아예 자기 나라화 시키려고 합니다. 민족을 말살시키려고 그래요. 그래서 보통 이때를 우리는 민족 말살 시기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자, 어쨌든 일본이 우리나라의 끈질긴 독립투쟁과 그리고 연합국의 승리로 일본이 항복하게 되면서 우리나라가 해방을 맞습니다. 그래서 1945년에 광복을 맞고 1948년 8월 15일에 대한민국 정식 정부가 수립이 됩니다. 아까 말씀을 못 드렸는데 3.1운동이 있었다 그랬죠. 이후에 4월 11일에 상해에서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수립이 되면서 대한민국 국호가 이때 처음 쓰이고요. 9월에 흩어져 있었던 정부가 모이면서 정식으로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수립이 되면서 민주공화국이 시작되는 국호가 만들어지게 되는 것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때부터를 대한민국이라고 부릅니다. 물론 38도선 그리고 6.25 전쟁 터지고 난 다음에 휴전선 이북 지역을 북한 정권이 차지하게 되면서 남북한 시대로 이렇게 나뉘게 되긴 되는데 정통성은 우리 대한민국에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대한민국 시대라고 하고, 나중에 역사를 공부할 때는 역대 대통령 정책들, 그리고 통일정책, 경제정책, 민주화 운동 여러 가지 공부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우리나라에 있었던 나라들 2를 진행을 해봤는데요. 고려, 조선, 일제강점기, 대한민국 이런 식 순서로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 설명이 여러분들께 좋은 설명이 됐길 바라면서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